네, 이번 문제도 올해 삼월에 나왔던 문제네요. 경우의 수 단원이고, 이제 주어진 상황은 음, 서로 다른 네 종류의 인형, 네 종류. 인형을 그릴 수가 없어서 네 종류, 하나, 둘, 셋, 네 종류가 있는데 거기 한 종류마다 또 두 개씩의 같은 동일한 인형, 구별하지 않는 인형이 있습니다. 그래서 똑같이 썼습니다. A, A, B, B, C, C, D, D 이렇게. 이제 여기서 다섯 개를 고르겠다. 그래서 한번 예시를 들어주면 하나, 둘, 셋, 네 개 고르고 하나 더 고르면 되죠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다섯 개를 고를 수도 있고, 또 어떻게도 고를 수 있습니까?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다섯 개 고를 수도 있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니까 어떤 큼지막한 두 종류가 있냐면 인형 자체를 네 종류를 고르는 거, 아니면 인형은 세 종류를 고르고 그 안에서 추가해가지고 총 다섯 개를 고르는, 그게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. 거기에 맞춰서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봅시다. 첫 번째 케이스 뭐라고? 어, 첫 번째 케이스는 네 종류를 고르는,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하나만 겹치는 이라고 말해야 되겠죠. 다른 말로 하면 한 종류만, 한 개만 겹치는 경우라고 말해도 되겠습니다. 겹치는 경우라고 말해도 되고, 두 번째 케이스는 세 종류만 선택하겠다. 세 종류만 고르겠다. 대신 이번에는 어때야 되겠습니까? 두 개 겹쳐야겠죠. 두 개가 겹친다. 겹치는 이라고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. 각 경우 맞춰서 해줍시다. 자, 네 종류니까 어쩔 수 없이 하나씩은 다 골랐고, 여기서 하나만 더 고르면 되니까 간단하죠. 남은 네 개 중에 이제 하나만 더 골라주면 되겠다. 네 가지입니다. 두 번째, 세 종류, 어떤 세 종류 할 건데를 먼저 선택해야겠죠. 사실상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여기서 이렇게 A, B, C만 할게. 세 종류. 그럼 요거 하나씩은 골랐는데, 하나씩은 골랐는데, 이제 두 개를 더 골라야 되니까 어떤 두 개를 고를 건데, 세 종류 중에서 선택할 두 개를 더 가져오면 되겠습니다. 사, 오, 삼이니까 십이 해서 간단하게 해결되는데, 이제 당연히 어, 변형될 것까지 고려해 봅시다. 요거는 어, 선생님 예상인데, 뭐 종류를 더 늘리는 거 어떻게 생각합니까? 다섯 종류로 해서 뭐 여섯 개 뽑겠다. 사실은 같은 패턴입니다. 크게 변형하지 않는 선에서 그 정도 아주 자, 작은 범위에서 변형할 수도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이 그대로 두고 뭐 다섯 개에서 여섯 개 고르기 할 수도 있겠죠. 여섯 개 고르기. 그러면은 이번에도 케이스는 비슷한데 조금 더 어렵게 바뀔 거를 고려해 본다면, 지금 처음부터 두 개씩 있는 게 아니라 처음 재료를 세 개씩으로 해봅시다. 세 개씩. 그러면 좀 어려워집니다. 세 개씩 준 상태에서 한번 다섯 개를 골라서 문제를 풀어봅시다. 자, 여러분도 고민 한번 해보세요. 시험 문제 이렇게 나왔다. 이렇게 변형됐다.
자, 네 종류의 인형이 있는데 세 개씩 있습니다. 이 중에서 다섯 개를 골라봅시다. 그러면 아까랑은 생각, 아까보다는 생각해야 될 게 많습니다. 네 개 고를 수도 있고 세 개 고를 수도 있고 까지였는데 아까는 이제는 어떻게 될 수도 있습니까? 두 개만 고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세 개의 종류, 세 종류의 인형을 고를 때도 그 안에서도 이제 남은 두 개를 반드시 하나씩 고를 필요는 없게 되겠죠. 그래서 케이스가 아까랑은 달라집니다. 네 종류, 네 종류를 고를 때, 세 종류를 고를 때가 여기서 케이스가 늘어난다 이겁니다. 세 번째 케이스는 두 종류를 고를 때 해봅시다. 네 종류 골라야 되니까 이미 하나씩 골랐고 하나 더 골라야 되니까 네, 그냥 이 줄에서 하나 다시, 이건 똑같죠. 다시 이건 다 똑같습니다. 세 종류를 고르겠다. 다시 삼까지는 오케이. 다시 삼. 예를 들어 여기 에이비씨를 골랐다. 이제 두 개 더 고를 때 아까는 무조건 하나하나씩 이렇게 골라야 되는데 이제 어떻게 고를 수도 있다? 이렇게 고를 수도 있다. 가 열리니까 케이스가 여기서 하나 더 생깁니다. 어떤 경우? 어, 하나하나씩 아까처럼 하나하나씩 이런 식으로 삼 씨 이가 될 수도 있고, 또 어떤 경우? 아, 아예 몰아서 A, B, B, C, C 이런 것도 있으니까 한 종류만 더 더블 선택하는 경우가 있겠죠. 그래서 이거 더해주면 삼, 삼, 육, 육, 사, 이십사. 여기 이십사 가지 경우가 되겠습니다. 다르죠? 좀? 그리고 두 종류, 두 종류를 하겠다면 예를 들어서 A, B만 하겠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사, 씨, 이 한 다음에 여기서 세 개를 더 골라줘야 되는데 이때는 어쩔 수 없이 두 개와 하나, 이쪽 두 개와 하나, 그러니까 두 개 고를 거, 두 개 고를 종류를 하나 선택해야겠죠. 어느 거, 어느 인형을 두 개 고를지. 그래서 육, 이, 십이 이렇게 변형될 수도 있겠다라는 예상이 됩니다. 각자 나름 음, 어떻게 변형될지 예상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직 기출되지 않았으니까.